우리나라와 아프리카 국가들의 교류 강화를 위해 한 아프리카 재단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한 아프리카 재단은 서울 사랑의 열매 회관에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여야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소식을 열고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아프리카 구석구석에서 지역
한 아프리카 재단은 한국국제협력단과 국제교류재단, 재외동포재단에 이은 외교부의 네 번째 산하기관입니다. 한 아프리카 재단은 정부와 민간, 기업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대아프리카 교류협력 플랫폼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행사를 준비하느라고 수고하신 직원 여러분, 바쁘신 월요일 저녁에도 시간을 내어 한 아프리카
직접 들어보시죠.
아프리카와의 동반자 관계 구축을 지원하여 한국 외교의 다변화에 기여하는 한편 기업을 포함한 민간 영역의 진출을 지원하고 아프리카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이해와 교류를 증진시켜 나가겠습니다.
재단은 아프리카 지역에 대한 종합적인 연구와 전문가 양성은 물론 기업과 민간단체의 아프리카 진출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